321리터 관심입니까? 아니면 일치입니까? 하나님의 시선 샵 매일만나 샵 1분 묵상 샵 갈라디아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 2시 20분. 그리스도인은 성화의 단계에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인격, 성품, 마음을 흘려보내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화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죽어야 할 부분은 무엇입니까? 바로 나의 육신의 모습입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있지만 여전히 꿈틀대는 내 자아입니다. 쉽지 않습니다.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렇기에 훈련입니다. 시집살이는 비머거리 3년, 벙어리 3년, 장님 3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개인적이고 자유로운 생활을 하다 결혼하면 남과 여는 새로운 가정이라는 울타리 안에 귀속됩니다. 그들은 혼자일 때 각자 다른 모습, 습관, 방식을 추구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가정 안에 들어오고 나니 부부가 맞춰가야 할 보폭, 자녀들이 맞춰줘야 할 보폭이 있습니다. 처음은 잘 맞지 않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발맞춰 걸어갈 때 건강한 가정을 이루게 됩니다. 새로운 환경에서 지혜롭게 적응하며 갈등을 줄여 나갑니다. 어찌 그렇게 걸림돌 되는 것이 많던지요? 과거에 생각지도 못했던 행동과 습관들이 죄임을 알고 적잖게 놀랐습니다. 육신의 모습에서 예수님 닮아감이 쉽지 않았습니다. 죄를 이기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고 또 넘어지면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했지만 죄로 인해 나 스스로를 참 많이 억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다시금 발견하고 더욱 주님을 의지하는 참송 연습을 이어왔습니다. 삶의 영역 모든 부분에서 민감하게 깨어있다고 말함이 아닙니다. 비록 한 번, 두 번 또 넘어지더라도 그리스도 안에 나의 삶이 놓여져 있음을 깨닫게 되니 이전보다 신앙의 회복 탄력성이 깊어졌습니다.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섭니다. 그 시간이 점점 짧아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라는 존재는 그 누가 기준으로 삼거나 가치를 측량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의 저울추에 우리가 놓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주님만 보고 외부 환경을 무시하고 독단적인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과의 불일치로 힘들어하는 나의 자아를 공격하는 사단의 속삼임을 끊어버리시라는 말씀입니다. 자기 연민, 자기 자만에서 뛰쳐나와 주님을 붙잡는 인생이 되십시오. 나조차 포기되었던 인생도 주님의 열심이 있기에 당신은 소망이 있는 인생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으로만 결단을 내리십시오. 지혜를 구하십시오. 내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피 묻은 그리스도의 보혈이 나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흐르게 하십시오. 매일 이렇게 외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 오늘도 내가 주님 앞에 섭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자아보다 주님의 통치와 주권이 더 크심을 믿으며 젠 걸음이지만 아주 조금이지만 주님과의 일치를 이루게 하옵소서.